사. 지금부터 이상섭 도의원 후보의 출마의 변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저는 이번 6월 1일 실시하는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으로 경기도의회 의원 시흥시 제3선거구에 출마하게 된 전 시흥시의회 자치행정위원장 이상섭 시의원입니다. 지난 2018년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시의원으로 출마하여 시흥시에서 최다 득표와 최고 득표율로 시의회 의원으로 당선되어 활발한 의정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2019년 5월 저희 개인적인 불찰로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였습니다. 탈당 후에도 저를 믿고 지지해준 시민들을 위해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시의정 활동은 물론 지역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시민들로부터 일 잘하는 시의원이라는 평가와 함께 일부 언론사의 의정 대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무소속임에도 불구하고 주민들과 함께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였고 그 누구보다도 헌신적으로 지역 현안을 해결해왔기 때문에 저의 진심을 알아주시고 지역구의 많은 분들이 저의 복당을 위하여 노력해 주었으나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은 이를 무시한 채 끝까지 복당을 불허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불어민주당을 따라 당적과 관계없이 일 잘하는 지역일꾼으로 높이 평가해준 국민의힘으로 당적을 옮기고 제가 시청 앞에 23년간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연성동과 장곡동, 신현동을 포함한 시흥시 제3선거구 도의원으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지역 발전을 위해 더 큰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준 국민의힘과 당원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현재 국민에힘 소속 도의원이 한 명도 없는 열악한 시흥시에서 반드시 압도적인 표로 당선되어 경기도와 시흥시의 일방적인 행정을 견제와 균형감 있게 주민들의 민의가 골고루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역구 공약으로는 출마하는 선거구가 지리적으로 시흥시의 중심에 위치해 있어 이곳을 사통팔달의 교통 중심지로 만들어 다역도시 시흥을 안전한 도시로 완성하여 시흥시 전체가 고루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경기도의원으로 선택해 준다면 부지 매각을 즉시 중지시키고 초중고 복합학교가 설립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제2의 문화예술회관 건립을 추진하여 전통예술을 개선 발전시켜 명실상부한 시흥의 중심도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별 공약으로는 먼저 신현동은 신현역 역세권 개발 조기 추진, 포동 구도심 지역 도시 재생사업 추진, 방산동 노인복지관 설립 추진, 신현동 초중복합학교 설립 추진, 포래송신소 이전 문제 조기 추진, 포동 시민운동장을 조기 착공 추진하겠습니다. 이어서 연성동은 하중역사 신설 조기 추진, 하중 공공택지지구 조기 착공 추진, 장현천 하류부 정비사업 추진, 제2의 문화예술회관 건립 추진, 수원지방법원 시흥지원 유치 추진, 시흥시 종합버스터미널에 있는 복합 쇼핑몰 유치 추진, 장현 다목적 체육관 및 반남이 체육관을 조기 착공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장곡동은 갯골 생태공원 국가공원 지정 추진, 갯골 생태공원 주차장 추가 설치 조기 추진, 장곡동 생활체육공원 조기 착공 추진, 장곡동 주차장 문제 해결 추진, 청소년 복합센터 사업 조기 추진, 신규 초중고 복합학교 설립 추진, 갯골 생태공원 입구역 경사부분 주변을 정리하여 깨끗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신현, 연성, 장곡동 주민 여러분, 여러분이 거주하는 지역구의 도의원을 과거에 무능한 사람으로 선택해서 과거와 똑같이 살 것이냐, 아니면 경륜과 능력이 검증된 유능한 도시 전문가를 선택하여 시흥시의 중심도시로 변화하고 발전해가는 지역구로 만들어 미래지향적인 친환경 도시로 개발하며 살아갈 것이냐 하는 중요한 기로에 와 있습니다. 저 이상섭은 마라톤 풀코스를 여러 번 완주해본 사람으로 끈기와 용기 그리고 도전정신으로 성과를 이루어내는 것이 남다르다고 자부합니다.
저 이상섭은 늘 그랬듯이 지난 4년의 시의정 경험을 토대로 23년간 사업하면서 살펴온 이 지역의 현안 문제를 누구보다도 잘 알기에 주민들과 함께 고민하고 뚝심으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주민의 작은 소리도 귀담아 듣고 오직 주민을 위한 더 큰 정치를 하겠습니다. 일 잘한 시의원, 더 잘할 도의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지역 주민들의 많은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출마의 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